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큐입니다. 자, 오늘은 나탈리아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과거에는 나탈리아 실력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 요즘 음, 나탈리아 연습을 하다 하고 계속 하다 보니까 좀 늘었어요. 음. <laughs> 그래서 한번 제가 나탈리아를 사용하는 방법과 템트리, 인장까지 모두 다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원딜, 법사 같은 이제 딜러들한테 굉장히 무서운 존재죠. 그렇다 보니까 상대의 조합을 보고 픽하면 매우 좋은 그런 암살자입니다. 자, 은신 스킬이 있고 침묵 스킬도 있, 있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어, 굉장히 음, 원콤 시키기에 좋은 어, 무서운 캐릭터인데요. 음, 이제 시작하기 전에 인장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장이 여기 있죠? 자, 암살, 나탈 여기 있죠? 자, 이 세 번째, 음, 첫 번째 줄에 세 번째 걸 마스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줄에 첫 번째 걸 마스터하고요. 세 번째 줄엔 무조건 두 번째 거 마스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첫 번째 줄에 세 번째 걸 마스터하는 이유는요, 이 이속 증가가 나탈리아가 로밍을 갈 때든 아니면 로밍을 갈 때나 아니면 뭐 암살을 할 때 좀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줄에 첫 번째 거 물관은 뭐 당연하죠. 이거는 관통이 매우 중요한 그런 음, 옵션이다 보니까요. 첫 세 번째 줄에 두 번째 거는 여기에 고리무원이 진짜 좋아요. 혼자 있을 때 데미지를 추가 데미지를 주는데 이 추가 데미지를 주는 범위가 매우 어, 좁다 해야 되나요? 이 추가 데미지를 주기가 너무 쉬워요. 그러니까 이게 판정이 되게 좋기 때문에 이 고리무원을 한번 사용해 보시고 와, 나탈 개꿀이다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렇고요. 템트리도 먼저 소개해드리고 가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나탈 템트리는 좀 다양해서요. 음. 자, 보통 큐탈리아 A, 큐탈리아 B, 큐탈리아 C 이렇게 있죠. 그 인장에서 이속을 높여줬으면 요거를 공속 신발로 바꿔줘도 좋아요. 이 민첩의 신발로 바꿔줘도는 좋은데 저는 기본적으로는 일단 이렇게 갑니다. 이 세 번째 C로 가는데 상황에 따라 바꿔요. 이게 어떤 기준이냐면 뭐 공속을 좀 더 가고 싶다 이럴 때 막템을 윈드토커로 가고 아닐 때는 보통 이렇게 갑니다. 윈드토커가 좀 더 싸기 때문에 이렇게 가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두 번째 줄 템트리도 좋긴 좋은데 저는 물몸을 상대할 때는 보통은 이렇게 가고요. 아니면 탱커 상대나 아니면 뭐 기본적으로 물몸이 많이 없다 이럴 때는 이 세 번째 줄이 아닌 두 번째 줄 템트리를 가줍니다. 뭐 왜 그런지는 하다 보면 느끼실 거예요. 근데 보통 저는 요즘은 A나 C를 쓴다는 점, 뭐 여기서 하나쯤 골라서 본인이 가장 마음에 드는 걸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대팀에 탱커가 많다면 이 윈드토커 대신에 사악한 포효로 바꿔주셔도 좋습니다. 뭐 워낙 템트리가 많다 보니까요, 본인이 쓰시고 가장 좋다고 생각되는 그런 템트리를 쓰시길 추천드리고요. 자, 한번 플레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갑니다. 어, 물리인장, 아, 물리 암살인장 들고 합니다. <laughs> 정글만 돌면 된대. <laughs> 욕먹습니다. 어, 정글만 돌면. 모든 정글을 팀이 양보해야지만 모를까, 그게 거의 불가능하니까.
Welcome to Mobile Legends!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아니, 딜러도 많이 했잖아. 나도 나 템, 전판 탱커하고.
All troops deployed!
What's the truth?
탱커도 많이 하, 많이 해야지 이제. 재밌어 탱커도 은근 나름.
Wasn't me who chose King of Light. He chose me.
Launch attack!
<laughs> 이거 진짜 근, 근본 없는 막 들어가기.
Give me names, and I will
<laughs> 진짜 막 엄청 웃겨. 브로야.
First blood!
Wasn't me who chose King of Light.
아, 진짜 브로.
King chose me.
아, 브로 진짜 혼날려고 저거.
An enemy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나이스, 나쁘지 않아요. 브로 진짜 저 <laughs> 세 명 있는데 들어가? <laughs> 어떻게 이득은 봐서 또 이게 웃기다니까.
I served the light while working in the
아, 질문 왜요? 뭐.
Launch attack! An ally has been slain.
저 노 거리는 말투 나 왜 이렇게 싫을까요, 여러분? 뭔가 그냥 듣기가 싫어 저런 말투.
Truly wise man would not tell you that.
여러분들도 그러나?
Fate forced me to become an assassin.
<laughs> 어, 듣고 계셔? 어. 뭔가 되게 듣기 싫어.
Ally has been slain.
뭐 하지 말라는 소리는 아니고 그냥 듣기 싫다고요.
Launch attack! Resurrecting soon.
어. <laughs> 아니 굳이 채팅창에 노를 붙여야 돼? 채팅을 치는데?
One line.
그게 이해가 안 가 나는. 뭐 사, 뭐 사투리를 굳이 채팅으로까지 쳐야 되는 거야?
An ally has been
음, 그게 궁금해서 그런 거지.
Our turret is under attack.
Fate forced me to become an Assassin.
보통 말로만 누가 어? 진짜 외국 그거 산다고.
One life is just
You have slain an enemy.
와, 세다.
An enemy has been slain.
고립무원. 고립무원 평타 터지니까 완전 센데? 그런 거지.
Wasn't me who chose King of Light.
굳이 채팅으로까지 사투리를 써?
The king.
내가 알기로는 그거 아닌 거야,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물어봤는데 저희 사촌, 아, 사촌이란다. 제 이제 친가가 저기 어디지? 충청남도여서 물어봤는데 채팅으로는 사투리 전혀 안 쓴다고. 그냥
What's the truth?
아, 그러니까 근데 <laughs> 굳이 노노를 갖다 붙여야 돼 채팅창에? 나 그게 보기가 싫어. 좀 뭔가 괜히 좀 보기가 싫더라고.
Ally has launch attack.
괜히? 어쨌든 좀 보기가 싫더라고.
Killing spree.
음. 왜 그런지 모르겠네. 그냥 보기가 싫어. 보통 관종들이 그런 그런 걸 많이 해서 그런가.
Give me names and I will give you blood. It wasn't me who chose King of Light. The king chose me.
나탈로 팬니 잡는 게 운이 좋았죠. 방금 운이 석화 들어서.
To serve the light while working in the dark.
되게 근데 중요한 점은 이 일 스킬로 팬니 줄을 피해야 돼. 그래야 이겨요.
Ally has been slain.
그거 아니면 이기기 힘들고.
To serve the light while working in the dark. One life is just enough.
야, mid 이거 나 자꾸 내 경험치 먹으러 올 거야?
To serve the light while
An enemy has been slain.
마, 맞아주려 했는데 그냥 피하, 점멸 쓰지 말자. 아까, 아깝네 좀. <laughs> mid, mid 잔치판이야? 어, 뭐 동네 잔치 잔치 났어.
Give me names and I will give you blood.
An ally has been slain.
<laughs> 개꿀.
What's the truth?
<laughs> 디거 가, 와, 디거 석화, 알 석화, 개꿀, 꿀꿀. 성장을 하고 싶은데 성장할 데가 없다. mid도 그렇고 bottom도 그렇고 mid도 그렇고 다 개꿀.
Fate forced me to become an assassin.
Ally has been slain. Unstoppable!
일스 일스 맞, 아, 일스 맞추려고 들어갔는데 아쉽.
What's the truth?
하, 궁금증 해결.
An enemy has been slain.
We served the light while working in the dark.
디거 해나님, 네. 석화, 알석화 진짜 잘 써요. 음.
An enemy has been slain.
이거 leash 해줄게요. 일로 와봐. 전 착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탈로까지 버프를 그렇게 챙기지
Request back.
Truly wise man will not tell you the truth.
않습니다. leash 해줍니다. 안 오면, 안 오면 내가 먹는다?
Request backup.
뭐야? 이상해. 야, 이 정도 많이 기다, 많이 기다렸다. 왜, 뭐, 뭐 하는 거야?
It wasn't me who chose King of Light.
진짜 분명 기다렸습니다. 이거 제가 먹으려 먹은 거 아니에요? 어. leash지. 자.
A truly wise man will not tell you.
고립무원? 고립무원? 고립무원?
Monster kill.
One moment.
Double kill.
간님무원.
You destroyed a turret.
은신하고 팬니 한번 묻혀야겠다. 침묵.
We served the light while working in the
일로와라, 일로와라. 뒤쪽이구나. 팬니 유저여서 알지. 음, 뻔해.
Truly wise man will not tell you the truth.
따라가기만 해도 팬니 성장이 좀 막히, 먹히기 때문에. 고립무원 뜨면 그게 뜨는구나. 그 살짝 표식 같은 게.
An ally has been slain.
그쵸? 일세 맞췄으면 딴 건데. 저 나탈 잘 못해요, 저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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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Enemy double kill.
나탈 저도 자, 진짜 잘 못해.
Fate forced me to become a sacrifice.
지금 이제 사람처럼 하는 거지. 그 전엔 진짜 사람만도 못했고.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대신 상대 동선을 예측하면서 좀 잘라주는 게 필요하죠. 고립무원이니까.
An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꺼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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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립.
Request backup.
꺼립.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석화 쓸 필요도 없죠, 이거?
Request backup.
써야겠네요.
Nothing is true.
Legendary.
안 쓰려 했는데 레슬리가 은신 써가지고 풀어주려고 석화 썼습니다. 미안, 미안. 가고 싶은데 여기 싸우는 걸 도와줘야겠다, 내가.
Enemy killing spree. Request backup. Enemy double kill. Shut down.
뭐 일스.
Legendary.
오, 잘해.
Truly wise man will not tell you.
Your team destroyed an enemy has been slain.
Nothing is true. It wasn't me who chose King of Light. The king chose me.
뭐야? 아, 찌가 먹었어? 나탈 궁딜이 맞아 세더라고. 나도 원래 처음에 무시했는데 진짜 세.
내가 유튜브냐고? 저 뭔 소리야? 저 유튜브 아니라 사람입니다.
And I will give you blood.
어, 가끔 물어보더라고 사람들이 유튜브냐고. 왜 내가 유튜브야? 저 유튜브가 아니라 유튜버죠. 가끔 유튜브냐고 물어보던데 뭐 저를 완전 유튜브랑 뭐 같은 그런 <laughs> 죄송해요.
Truly wise man will not tell you.
뭔 소린지 알죠 당연히.
Enemy has been slain.
오, 줄타기. 고립몬 터져서 근데.
It wasn't me who chose King of Light.
Legendary!
어, 석화.
Truly wise man will not tell you the truth.
가끔 유튜브냐고 물어보더라고. 내가 왜 유튜브야? 어, 죄송해요. 이거 들어간다, 들어간다.
Give me names, and I will give you blood.
와! 어! 어! 어, 방금 진짜 벼락 치는 줄 알았다. 와, 깜짝이야.
Fate forced me to become an assassin.
끊겼네 저거. 근데 공속 빨라지고 평타 면역. 상대한테 상대가 때리는 평타가 면역이 돼요. 어느 정도. 거의 무조건? 어느 정도가 아니라? 잘못 말한 것 같은데 살짝.
An ally has been slain. Legendary! An enemy has been slain.
맵리딩이 굉장히 중요한 챔피언이어서 한 판 하면 정신이 혼미해요. 요건 챔피언이 좀 많이 특이한 챔피언이야.
Truly wise man.
다른 챔피언보다 기력 소모가 심해 게임하고 나서.
One life is just enough.
An enemy has been slain.
<laughs> 브로야, 브로!
Your team
브로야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야. 어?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브로야 그거 아니야. <laughs> 방금 브로 국물로 먹으려 한 거 봤냐? 아, 윤호님 네 기억하죠. 감사합니다. 아, 카구라님, 카구라님 감사해요. 간사하니 감사해요.
Truly wise man
어, 간사한 사람처럼 느껴졌겠네. 나탈리아, 전 나탈리 재밌어요. 이게 머리를 좀 쓰는 캐릭터니까 어렵긴 한데 저도 잘 못하긴 하는데 재밌습니다.
Fate forced me to become an assassin.
캐릭터 자체는.
Legendary! Double kill.
돌았구나 이거. 이거.
Triple kill.
와!
One life is just enough.
펜니, 펜니. 아, 펜니 저거 못 잡아. 펜타 하고 싶은데 펜타는 살짝 너무 무린 것 같고.
Fate Forced me to become an assassin.
용주나 먹을까? 상대 카정 좀 하다가, 음, 요즘 워낙 파멜 사기에서 파멜 가는 것도 괜찮은데 잘 컸으니까 굳이 파멜 가지 말고 광전사 두 개로, 어, 원콤 데미지 내보겠습니다.
Me.
계속.
To serve the right.
어우, 밀리는 거 봐.
Team destroyed a turret. Ally has been slain. Legendary!
What's the truth?
팬니가
Serve the right.
고리무원 큐리무원. 나 완전 고리무원 이제 그거 되겠는데? 내 유행어? 고리무원 너무 좋은데?
Team destroyed a turret.
이거 포탑 없으신데 괜찮겠어요?
Killing spree.
어, 잠깐만, 안 괜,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더라고, 안 괜찮더라고, 안 괜찮더라고, 안 괜찮더라고. 어. 타 스트리머 네, 타 비제이 그런 언급은 좀 자제해 주시면 좋겠어요. 타 스트리머 비제이 유튜버 언급은 자제해 주세요. 괜히 이게 저, 음, 소지가, 어, 분쟁의 소지가 생겨서 아예 차단, 사전에 차단하고 있습니다.
An ally has
이제 예전에는 그냥 제가 넘어갔는데 요즘은 그래요.
Launch attack. Team destroyed a turret. Legendary. Double kill.
어!
One.
Shut down.
뭔 소리야? 끝났네요 게임. 아, 십팔 킬. 어, 욕 아니에요? 네, 이렇게, 어, 고리무원 나탈리아 보여드렸습니다. 세죠?
Victory!
고리무원 세죠? 야, 인장이 너무 좋아. 아, 요거 인장이 나탈리아를 위한 인장이에요. 고리무원은. 아까 초중반에 데미지 나오는 거 봤죠? 음, 고리무원이 갓. 음, 좋았습니다. 이건 진짜 잘했다. 음, 좀 잘한 것 같아요, 나름. 팬니 성장 막으면서 오히려 팬니보다 잘 크고 팬니 순삭시키고, 딱히 뭐 팀 버프 뺏어먹고 이런 것도 딱 한 번 줄여다가 먹었죠. 그거 빼고는 딱히 없어. 뀨님은 꼭 다 끝날 때 주... <laughs> 네, 그 세레모니죠, 세레모니. 음, 어차피 이겼으니까 세레모니.